네, 이어서 뉴스잇데이 시간입니다. 영남일보 전준혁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첫 소식은 정부가 포항과 충남 서산시를 산업위기 선제 대응 지역으로 지정했다는 소식이네요.
네, 지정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팔일부터 이천이십칠 년 팔월 이십칠일까지 이 년간입니다.
네.
산업통상자원부는 지난 팔월 이십칠일 산업위기대응심의위원회 심의를 열고 두 지역을 지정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음.
이번 조치는 석유화학과 철강산업이 직면한 글로벌 공급 과잉과 수입재 유입 등 구조적 어려움에 대응하기 위한 것인데요. 앞서 충, 충청남도와 경상북도는 각각 지난 칠월 서산과 포항의 주력 산업이 심각한 위기 국면에 진입할 수 있다는 판단 아래 정부에 지정을 요청했습니다.
네. 이번에 포항과 서산이 선정된 배경은 뭐 때문입니까?
네, 먼저 뭐 서산부터 살펴보면 대산석유화학단지를 중심으로 한 석유화학 산업의 침체가 장기화하면서 지역경제 전반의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네.
포항 역시 글로벌 철강 과잉, 공급 과잉과 불공정 저가 수입재 확산으로 지역, 지역의 주력 산업의 경쟁력이 흔들리는 상황인데요.
음.
특히 포항의 경우 철강 산업이 인구와 일자리, 지역 경제를 지탱해왔던 만큼 위기의 파급력이 상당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네. 이번 산업위기 선제 대응 지역 지정으로 그럼 어떤 혜택이 있습니까?
네, 정부는 이번 지정으로 긴급 경영안정자금과 지방투자 촉진보조금, 정책금융지원 확대 등 종합지원책을 즉시 가동합니다. 중소기업에는 만기 연장과 상환유예를 지원하고 신용보증기금, 기술보증기금의 우대보증 프로그램도 적용되는데요. 특히 이 차 추경으로 신설된 지역산업위기 대응 사업을 통해 기업 대출 부담을 줄이는 이 차 보전, 즉 대출금리 인하 지원과 기업 맞춤형 지원으로 기업 경쟁력 강화, 인력 양성 등이 추진됩니다. 금융지원은 국민, 기업, 농협, 부산, 신한, 우리 하나은행 등 주요 시중은행을 통해 집행됩니다.
네. 산업부는 서산과 포항을 산업위기 선제 대응 지역으로 지정한 게 단순한 금융 지원을 넘어서 장기적으로는 산업구조 개편과 지역경제 체질 개선을 위한 계기가 될 거다라고 설명했다고요?
네, 또한 연구개발, 고용안정 등 추가 지원 사업도 이천이십육 년 이후 예산에 반영해 위기 극복을 위한 지원을 이어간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네.
한편 전문가들은 이번 조치가 단기적 위기 대응을 넘어 지역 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 전략으로 이어지려면 단순 지원금 확대를 넘어 기업 혁신 역량 강화와 지역 내 청년 인재 유출 방지 대책이 함께 마련돼야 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네. 이 산업위기 선제 대응 지역 지정에 따라서 지역에서도 환영의 뜻을 내비쳤다고요?
네, 이번 결정은 세계 철강 수요 둔화와 뭐 중국 저가 공세, 미국의 고율 관세 등으로 직격탄을 맞은 철강 산업과 지역 경제를 회복, 회복하기 위한 선제적 조치라는 평가입니다.
네.
지역 정치권은 정부의 발표와 동시에 일제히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먼저 김정재 국회의원은 이월 정부에 요청한 지 육 개월 만의 성과라면서 맞춤형 산업 다각화와 청년 일자리 확대, 기업 투자 유치 등 다방면 지원이 본격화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음.
다만 그는 지정만으로 위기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며 앞으로 정부 예산과 정책이 제대로 집행되도록 끝까지 챙기겠다고 했습니다.
네. 그럼 다른 정치권 인사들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네, 이상휘 국회의원도 철강산업 경쟁력 강화와 지역경제 회복의 전환점이 될 것이라면서 지원이 일회성에 그치지 않도록 점검해 포항이 대한민국 제조업, 제조, 제도약의 심장으로 다시 뜨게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네.
포항시 역시 철강산업 기반 도시로서 이번 지정이 지역경제 회복에 큰 역할을 하길 기대한다며 친환경 철강으로의 전환, 고부가가치 산업구조 개편을 위해 관계기관 및 기업과 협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포항시는 이번 지정을 시민과 지역기업, 정치권, 지자체가 함께 이뤄낸 결실이다라고 평가했죠?
네, 이와 더불어 철강산업의 구조전환 및 경쟁력 강화를 위해 건의한 사업들에 대해서도 경북도 및 중앙부처와 긴밀한 협의를 이어나갈 방침임을 밝혔습니다.
네.
산업위기 선제 대응 지역 지정이 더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보완책도 언급을 했는데요. 철강산업이 제대로 살아남기 위해서는 기업의 가장 큰 부담 요인인 전기요금 등 에너지 비용 감소가 선행돼야 하며 이를 위해 정부가 실질적인 지원 장치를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또한 울진과 포항을 잇는 해저 전력망인 에너지 고속도로 및 수소에너지 고속도로 배관망 구축 등의 사업이, 사업 추진 역시 시급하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강덕 시장은 철강산업의 위기를 새로운 도약의 기회로 삼아 지역경제 재도약을 반드시 이끌겠다고 말했습니다.
네. 산업위기 선제대응 지역 지정 소식이었고요. 다음 소식도 철강 관련 소식인데, 이 포항시가 유엔 산업개발기구, 산업통상자원부, 포항국제전시컨벤션센터와 공동으로 저탄소 철강 글로벌 워크숍을 개최했네요.
네, 이번 워크숍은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삼 일간 전 세계 삼십오 개국에서 모인 각국 정부, 국제기구, 세계 철강산업 관계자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탄소 배출 감축과 지속 가능한 산업 전환 전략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네. 포항에서 그러고 보면 이 유엔과 관련된 회의가 최근 자주 개최되는 것 같은데, 이번에 워크숍에 이름을 올린 유엔 산업개발기구란 어떤 곳입니까?
네, 유엔 산업개발기구는 기후클럽 글로벌 매치메이킹 플랫폼과 산업 탈탄소와 넷 제로 파트너십 등 주요 국제협력을 추진하는 국제연합 전문기구입니다.
네.
이번 행사에서는 세계철강협회, 아고라 인더스트리, 베일, 포스코 등 글로벌 철강기업과 함께 논의의 무게감을 더했습니다.
네. 그러면 워크숍에서 논의된 내용도 좀 전해주시죠.
네, 먼저 유엔 산업개발기구 관계자는 환영사에서 철강산업이 온실가스의 양을 제로로 만드는 넷제로로의 전환은 인류 공동의 도전과제이며 특히 신흥국과 개발도상국이 전환 과정에서 소외되지 않도록 국제사회의 지속적 지원과 협력이 절실함을 강조했습니다.
음.
더불어 철강 부문 탈탄소화의 필요성과 혁신, 기술정책 동향, 지역별 철강산업의 현황과 정책과제 분석, 탄소가격제, 그린본드 등 탈산, 탈탄소화를 위한 정책수단의 실행 가능성 세 가지 주제를 중심으로 심도 있는 토론이 진행됐습니다. 특히 행사 마지막 날에는 탈탄소화를 위한 자금 조달 및 금융혁신의 중요성을 논의하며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네. 다음 소식은 포항시가 전국 기초지자체 중 처음으로 그것도 최대 규모의 천원주택을 공급하기로 하면서 지금 이목이 쏠리고 있는데요. 하루 천 원이라는 파격적인 임대료로 청년과 신혼부부의 정착을 지원하는 이번 정책은 청년 인구 유출과 고령화로 소멸 위기에 직면한 지방 도시들에게 정말 중요한 실험이자 대안으로 떠오르, 떠오르고 있죠.
네, 맞습니다. 현재 지방도시들은 일자리, 교육, 문화 인프라를 찾아 청년층이 수도권으로 빠져나가고 고령화와 일 인 가구 증가로 도심 공동화 현상이 심화되며 소멸 위기마저 거론되고 있습니다.
네.
특히 포항은 철강산업 침체로 도시 활력이 약화되고 인구 감소세가 가팔라지는 악순환을 겪고 있는데 이 가운데 청년과 신혼부부를 대상으로 한 천원주택 공급은 인구 유출을 막고 오히려 외부 청년을 끌어들일 수 있는 실질적인 인구 정책 카드로 평가됩니다.
음. 네.
이강덕 시장이 강조한 정주여건 개선이 단순한 뭐 주거복지 차원을 넘어서 지역 존폐가 걸린 과제로 받아들여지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네. 이 천원주택이라는 이름만 들어도 정말 흥미가 생기는데 자세한 내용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천원주택은 포항시가 엘에이치 임대주택을 재매입해서 십구 세 이상 사십오 세 이하 청년 신혼부부 무주택 세대에 공급하는 방식입니다. 임대료는 하루 천 원으로 무료에 가까운 상징적 의미를 지니는데요.
네.
해당 임대주택은 건별로 면적이 상이하나 보통 뭐 십사에서 십육 평 사이 수준으로 임대료 역시 평균 십칠만 원 정도입니다.
음.
따라서 포항시가 십사만 원을 지원을 하게 되며 나머지를 입주자가 하루 천 원꼴로 부담하면, 부담하면 됩니다.
네.
최소 이 년에서 최장 사 년까지 지원이 이루어지며 올해 백 호 공급을 시작으로 오 년간 총 오백 호를 공급하는데 접수는 오는 구월 이십육일부터 십칠일까지 시청에서 직접 하며 당첨자는 시월 이십일 발표한 뒤 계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네. 시는 이번 정책 발표를 앞두고 오랜 기간에 걸쳐 철저한 검증을 거쳤다고요?
네, 지난해 시행했던 청년 징검다리 주택 사업의 경우 총 이십사 호 중 열두 호, 즉 입주자 절반이 타 시군에서 온 전입자였는데 이는 천원주택이 단순한 거주 지원을 넘어서 인구 유입 장치로 작동할 수 있다는 점을 뒷받침합니다.
네.
또한 시는 최초 백 호 대상 예산을 미리 확보함과 동시에 뭐 관련 조례를 제정을 하고 주거복지센터를 만드는 등 준비도 철저히 했습니다.
네. 이번 천원주택 정책 발표로 포항은 좀 전국적인 관심을 받게 됐죠?
네, 뭐 청년 인구 유출에 따른 인-, 따른 인구 절벽과 지방 소멸 위기는 뭐 전국 대부분의 지자체가 공통으로 안고 있는 문제이기 때문인데요.
네.
따라서 기초지자체 차원에서 이번 시도는 뭐 중앙정부나 광역단체 차원을 넘어선 과감한 시도로 평가됩니다. 다만 뭐 재정 지속 가능성이나 입주자 선발 과정의 공정성, 뭐 지역 일자리 및 문화 인프라 확충과의 유기적 연계에 성공 여부가 달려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단순히 뭐 저렴한 주거를 제공한다고 해서 청년들이 지방 도시에 머물지는 않기 때문인데요.
네.
이강덕 시장은 천원주택 오백 호 공급을 시작으로 신혼부부, 다자녀, 근로자, 고령자 등 특성에 맞는 생애주기별 맞춤형 공공임대주택을 이천삼십 년까지 총 삼천오백 호를 마련할 계획이라면서 청년 인구 유입이 지역 산업을 살리는 선순환으로 이어질 기대하며 양질의 주거와 일자리 마련에 함께 집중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음. 네. 천원주택이 지역 소멸을 막을 해법이 되길 바랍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포항시 해병대 전우회가 해병대 일 군단 창설을 촉구하고 나섰다는 소식이네요.
네, 전후에는 지난 팔월 이십육일 포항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북한의 핵 위협이 고조되고 최근에는 최대 십만 명의 북한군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참전한다는 보도까지 이어지고 있다라며 급변하는 안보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 해병대를 격상시켜 준 사군 체제로 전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해병대를 현 규모에서 더 격상시켜서 뭐 육, 육군이라던가 해군, 공군 등과 같은 위치까지 올려야 한다 이런 말이잖아요.
네, 이와 관련해서 전후에는 현재 해병대 일 사단은 신속 대응과 지역 방위 임무를 수행하고 있지만 이를 군단급으로 개편을 해야 국가 안보의 새로운 축이 될 수 있다며 포항 오천 장기, 장기 일대에는 국방부 소유 부지가 확보돼 있어 인프라 확충도 가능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음.
해병대 일 군단 창설이 단순한 군조직 개편을 넘어 지역 성장 동력 확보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도 강조했는데요.
네.
먼저 군단이 창설될 경우 병력이 기존 이만 팔천여 명에서 사만 명 수준으로 늘어나고 이에 따른 최소 일만 명 이상의 인구 유입 효과가 기대된다. 이런 분석을 내놨습니다.
네. 국가가 포항을 방산특구로 지정한다면 K방산의 거점으로 성장할 수 있다고도 봤죠?
네, 또한 정부가 추진 중인 육해 공군사관학교 통합, 국군사관학교 신설과 연계해 해병 사관학교까지 포항에 유치한다면 안보도시 포항으로의 위상을 강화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전후에는 정부가 공약한 해병대 사성장군 임명과 회관 건립을 시작으로 해병대 사기와 위상을 회복해야 한다며 장기적으로 병력과 장비를 확대해 준 사군 체제를 완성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네. 뉴스잇데이 전준혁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